예, 오늘 3월 17일입니다. 어제는 조용하시지만 오늘은 댓글 많이 올라오시네. <laughs> 아, seipo님, 오랜만입니다. 오랜만에 들어오셨네. <laughs> 요새 바쁘신갑지? seipo님 댓글 감사하고요. 아, 자본주의가 무섭다 이런 말을 거기 댓글에 다셨는데, 그 농협 사태로 인해가, 예, 농협은 아니죠. 그 은행들의 사태로 인해가 그랬다는데, 그 사실은 그 은행도 그렇고 개인들도 그렇고 다 각자 최선을 다했는 거라요. 자본주의에 맞게. 우리 자본주의가 약간씩 구라가 있죠. 물건을 팔려면 조금의 구라가 필요한 거지. 구라. 아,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쩔 수 없는 지점들이 발생했다 하는 건 있어요. 그래서 democracy, 그 뭐고 민주주의로 마치 이 모든 어떤 것들을 다 해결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정치인들의 말은 구라한 겁니다. 그렇게 자본주의 자체가 인간 삶이 퍼펙트 할 수는 없죠. 제가 아들한테 주로 하는 말이 그겁니다. 사람의 삶은 완벽할 수 없다. 공정한 사회는 없었다. 공정해질락하는 거지. 정의로운 사회는 없었다. 정의로워질락하는 거지. 예, 그런 말을 항상 하거든요. 걔한테. seipo님은 항상 자본주의를 볼 때 조심조심 하셔야 됩니다. 하여튼 오랜만에 들으시니까 되게 반갑습니다. Chole님은 오늘 또 댓글을 달아주시네. 열심히 하셔 보니까 <laughs> 열심히 하셔. 그래서 그 뭐고 특히 봄인사 감사합니다. 봄인사. 봄인데 어디 밖에 나가야 되는데 제가 나가지를 못하고 오늘 지금 계속 코딩하고 있어요. 다음 주에 삼성전자 매매를 좀 더 격렬하게 해야 되거든. 그래서 코딩 거의 끝났어요. 삑사리는 나겠지. 원래 코딩을 하면 삑사리가 나. 완벽한 거 없다 했잖아. 프로그램도 완벽하지는 않았거든. 요 방송 해놓고 이제 우리 Chole님은 AI 관심 많으시잖아. 그 저거 할 거라요. 이제 원유를 <laughs> 담보 개념으로 그 매매하는 어떤 내만의 어떤 이 알고리즘 방식이 있는데, 그 원유 종목을 지금 ETF를 한 10개 정도 더 추가했거든. 레버리지 매매를 하려고, 초단타 매매하려고 그러고 있습니다. <laughs> 또 코딩해야 돼. <laughs> 그런 상황이고. 그 다음에 잘하자님은 그 누구냐, 밤에 진짜 열심히 들어오시네. <laughs> 잠은 주무시나 몰라. 잠 자가면서 그래 했으면 진짜 좋겠어. 못 잡으면 큰일 나잖아. 영희님도 <laughs> 잘하자님 오늘 좋은 일을 되십시오. Chole님도 좋은 일을 되시고. 영희님은 오늘 또 일하시나 오늘은 노나? 아, 그걸 내가 잘 모르겠네.
그래도 요즘 굉장히 기분 좋으신 것 같아. 내가 처음에 통화했을 때는 좀 걱정만 했는데 본인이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신 것 같거든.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신 것 같다. 그런 마음을 드니까 굉장히 제로서는 마음으로서 <laughs> 그거 합니다. 그리고 오늘 또 굉장히 힘내가 그랬으면 좋겠어. 영희님, 촐레님, 잘하자님들은 힘내시가 화이팅 하시고 잘 따라오시네 보이. 내가 S급을 그거 하는데 굉장히 지금 모범이 되는 분들이야. <laughs> 그 다음에 레드슈님은 요새 병원이 바빠서 그러냐 <laughs> 잘 안 들어오시네. <laughs> 그렇다 치고, 샬로메님, 그 다음에 시몬님. 시몬님은 알아서 열심히 하시면 될 것 같아. 본인이 어느 정도 좀 잘한다고 생각하는 지점을 가지고 계시는 것 같거든, 내가 보기에. 그래 놓은 마음이 명확한 결론들이 아직 본인 잘 없으시죠. 그러면은 본인에게서 모든 걸 좀 더 찾아보시는 게 답이다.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고 제2 올리는 것도 잘 참고해가 그래 보십시오. 샬로메님은 그 뭐냐, <laughs> 저거, 고전의 올리버님. 올리버님은 그 어제에서 제가 말하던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잘 그거를 이해가 되게 잘하고 계시네. 근데 중요한 거는 이해하는 척하면 안 돼. 진짜 깊이 있게 이해를 하고, 그거를 또 한 개 중요한 건 뭐가 하면 자기 용두사미라고 지난번에 내한테 말했던 기억하자. 그런 거에 대한 어떤 통찰들을 하게 되면 절대 용두사미 하면 안 된다 하는 거 까먹지 마라, 알았지? 용두사미는 하면 안 돼. 그래서 그 우리 올리버님 같은 경우는 용두사미를 하지 마시고 저거 하시라는 거. 그 통찰된 부분에 대해서는 끝없이 기억을 해야 돼. 메모리 하셔야 하는 게 중요해. 알겠나? <laughs> 어, Dragon head, <laughs> snake tail. 그게 용두사미 아이가. 그거 하면 안 돼, 알았어. <laughs> 그래서 꾸준하게 그걸 이해를 명확히 하고 좀 더 깊이 있게 이해를 하고, 그러고 그걸 꾸준하게 기억하시면, 그리고 실천에 옮겨야 돼. 실천에 옮긴다는 말이 기억하는 거야. 꾸준하게 기억하는 거. 그걸 실천이라고 하지. 기억을 잊어버리는 거는 그거 실천하는 게 아니다 하는 거. 기억하는 거는 실천하는 거에 속하지. 그래서 꾸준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해도가 진짜 좋으시다. 아셨습니까? 잘해봐야. 어제 동영상에 대한 이해도가 좋다 하는 거. 샬로메님은 그 턴이 1월 1일 동영상을 내가 보라 했지. 금리 인하를 그 요원할 거야 라는 이야기를 내가 했잖아. 그 당시에 그 이제 봤네. <laughs> 그 당시에 많은 유튜브에서 금리 인하는 무조건 한다 이 지랄을 했는데 턴 생각이 맞았잖아. 맞는 거 알겠나? 그러니까 우리 샬로메님도 지금 S급에 관심 많으신데 턴과 뭐 S급을 하든 안 하든 간에 턴과 같이 가면은 굉장히 그 돈 벌 확률이 올라가는 건 너무 당연한 거다 하는 거 맞지? <laughs> 그러고 또 태연님, 니니님도 다 잘 계시는지 몰라. 또 우리 예술적 매매님도 뭐 잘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. 또 그러고 그래도님도 한 번씩 그거 하셨는데 박동현님이가 <laughs> 하여튼간에 예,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 태연님 어디 놀러 간다 했는데 잘 갔는지 모르겠네. 제자는 저거를 하고 있는가? 저거 뭐고 오늘 일하겠지? <laughs> 고구마님은 삐졌구나. <laughs> 하도 내가 땡땡거리까네. 예. 이런저런 그런 말을 했으니까 모든 구독자분, 이 제가 언급했던 구독자분들 그 되게 감사하고요. 내가 드렸던 말씀들 속에서 얻을 갈 게 있으면 잘 명심해가 그래 하시고, 오늘은 제가 이 뭐냐 코딩을 하다가 브레이크 타임이 좀 필요해 갖고 브레이크 좀 시키면서 뭐 이런저런 그런 말들을 한번 해봤습니다. 봄 햇살이 따사롭네요. 근데 좀 뿌옇다. 뭐 황산지 뭔지 몰라. 마스크 끼고 다니시면서 봄 햇살만 잘 쉬면서 건강 유념하시면서 그래 한번 땡겨봐요. 저는 다시 코딩 작업을 좀 하려고 합니다. 또 여기서 언급 안 하셨던 분들도 또 이 동영상 끝까지 보셨으면 모두들 좋은 그런 봄날 되십시오. <laughs> 봄은 좋은 거지. 젊음의 계절 아이가. <laughs> 끝.